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 수요일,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일 분입니다. 에, 저는 오늘도 어저께와 마찬가지로 이곳 여주역에 와 있습니다. 일부 타임을 타기 위해서 왔고요. 아, 뭐 날씨 정말 쾌청하고 무덥습니다. 아, 정말 본격적인 그 휴가철을 맞이해서 올해는 정말 뭐 이게 뭐 장마 같지도 않게 뭐 이렇게 어 뭐 비도 많이 오지 않은 것 같고요. 어 뭐 예전처럼 뭐 이렇게 태풍도 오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냥 주구장창 그냥 무덥습니다. 네. 아, 제가 오늘은 어 또 어떤 콜을 받아서 어떤 손님을 만나서 어 일을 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. 오늘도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시길 바라마지 않고요. 어, 좋은 콜들 많이 받으셔서 우리 사장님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울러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사고가 안 나는 거죠. 사고 없이 하루 일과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요. 저 역시도 사고 없이 어, 하루 일과를 잘 마치길 기원하겠습니다. 또한 저한테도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콜을 일단 한번 대기를 해보고요. 콜을 잡고 나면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이고요. 에, 저는 그 여기 저, 어, 여주씨씨 입구에 있는 그 성단이라고 하는 한정식집에 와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제가 뭐 여러 번 와본 곳인데요. 어, 여기에서 지금 일산 백석동 가는 거 그 뭐 일단 뭐 팔만 오천 원에 이것도 뭐 그냥 썩 그런데 오늘도 역시 뭐 콜이 많진 않은데요. 아, 어, 요거 뭐 어찌됐든 콜을 캐치했습니다. 그래서 지사장님이랑 같이 여기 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, 어, 지사장님께서는 이제 조금 전에 가셨고요. 어, 저는 이제 손님, 손님분께서 조금만 더 있다가 아, 조금 대기를 하라고 하셔서 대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뭐 날씨가 굉장히 무덥고요. 어, 굉장히 진짜 덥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그 건강에도 좀 많이 유의 좀 하시길 바라겠고요. 어, 저는 뭐 일단, 일단 백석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사십 분입니다. 저는 아까 두 시 반쯤에 여주역에서 이곳 일산 백석동, 아, 브라운스톤 오피스텔, 아, 요금 만 오천, 아, 팔만 오천 원에 그 손님께서, 아, 뭐 매너가 좋으시네요. 그래서 뭐 만 오천 원 팁을 해가지고 십만 원 받았고요. 아, 손님 내려 모셔다 드리고 나와서 나오자마자 카카오로 카카오 법인콜이 하나 떴네요. 그 일산 차병원에서 하남 풍산동 가는 콜인데요. 오만 원에 어, 법인콜이 떠서 캐치했습니다. 뭐 이불을 얼른 탈러 어, 저기 저 여주로 좀 얼른 내려가려고 했는데요. 어, 하남 가는 콜 오만 원을 캐치를 했으니까 뭐 굳이 뭐 <laughs> 저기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했습니다. 아, 요거 카카오로 손님 모셔다 드리고 나서요, 다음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아, 저는 아까 그 카카오로 일산에서 이곳 하남, 아, 이마트 앞에, 아, 아이파크 아파트 오만 원에 손님 잘 모셔다 드렸고요. 어, 이제 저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저기 저 풍산동 쪽에 그 회센터라고 있습니다. 아, 그쪽에 가서 콜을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아, 그쪽이 좀 좋은 콜들이 좀 많이 뜨거든요. 여기 저 하남 지역에서는. 아까 뭐 여기 들어올 때도 보니까 뭐 그쪽에서 좀 괜찮은 콜들이 좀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아, 콜을 하나 받아서 어, 뭐 어디론가 좀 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. 아, 뭐 현재까지 뭐 매출은 양호하네요. 십오만 원 정도 찍었으니까. 아, 그렇게 해서 저는 또, 어, 다음 영상 콜을 잡으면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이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아, 조금 전에 이곳, 어, 여기 저 미사 이마트 여기 신장동하고 요 풍산동 사이 여기 좀 먹자 좀 있는데, 아, 거기에 남다른 감자탕이라고 하는 가게에서요, 어, 파주 운정동 가는 콜이 오만 원에 떠서 캐치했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그냥 짧고 굵게 십만 원, 오만 원, 오만 원 뭐 이렇게 해서 현재 세 콜 탔는데 이십만 원이 됐네요. 아, 손님하고 통화는 마쳤고요. 아, 한 오, 육 분 정도면 도착한다고 말씀 올렸습니다. 어, 일산에서 왔는데 다시 또, 어, 일산 쪽으로 가네요. <laughs> 아, 오다가 좀 피곤해서 약간 좀 졸음기가 있었는데 운동 좀 하고 몸 좀 풀고, 어, 출발 좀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, 음, 일산 가서, 어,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둥 아빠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. 아, 저는 아까 운정 신도시에서, 어, 이곳 그 저희 동네 쪽으로 오는 복귀콜을 받으려고 뭐 라페스타나 뭐 이쪽으로 나가려고 계획을 세웠었는데요. 아휴, 몸도 피곤하고 해서 아, 구삼공이 번 이쪽 그 공덕역 쪽으로 나가는 광역버스가 있어서 그 버스를 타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 내렸습니다. 아, 요 뒤에 보시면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여기 이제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저 뒤에 보이시는 여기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이거든요. 아, 그런데 참 운이 오늘 너무나 좋은 날이네요. 이런 날도 있고 참 그런가 봅니다. 어, 여기 내리자마자 녹번동 가는, 어, 만 오천 원짜리, 아, 오다가 자동으로 떠서요. 요거 캐치했습니다. 손님하고 통화 마쳤고요. 아, 요거 이제 모셔다 드리면 이십사만 원인데 요렇게 해서 오늘 업무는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우리 사장님들 날도 덥고 한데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. 어, 매출도 중요하지만 저는 늘 사고 없이 하루를 마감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요. 오늘 하루도 사고 없이, 아, 다들, 아, 바라시던 목표대로, 어, 대리콜을 좀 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그러면, 어, 저는 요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서요, 그 손님 만나서 녹번동에 내려다 드리고, 아, 그리고 나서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